이르면 내년 1월부터 서초구 내 주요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이 평일로 바뀝니다. 서초구 내에는 이마트와 롯데마트, 킴스클럽 등 대형마트 3곳과 준대형마트 32곳이 의무휴업일 적용 대상입니다. 18일 서초구에 따르면 서초구와 서초구 내 대형마트, 서초강남슈퍼마켓협동조합, 한국체인스토어협회 등 유통업계는 20일 상생협약식을 열고 대형마트의 의무휴업일을 현행 매달 둘째, 넷째 주 일요일에서 둘째, 넷째 주 월요일이나 수요일로 바꾸는 내용의 협약을 체결할 계획입니다. 대구시가 지난 9월 발표한 대구시 대형마트 의무휴업일 분석 결과에 따르면 지난 2월 대형마트의 의무휴업일을 둘째, 넷째 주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바꾼 뒤 6개월간 전통시장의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32.3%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유통업계 관계자는 온라인 시장의 성장 등으로 대형마트가 문을 닫아도 전통시장 등 중소유통업체의 매출은 증가하지 않고 소비자 불편만 키워왔다며 서울의 나머지 구들도 정책 변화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.